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이 놀이 아시죠? 예전에 스마트폰이랑 컴퓨터 없었던 시절에는 이런 놀이 많이 하고 놀았는데 이것 말고도 숨겨진 전통놀이가 많다고 하거든요. 우리 알아보러 가자고요. 세종시 연서면의 한 기와집. 이곳은 세종시 주변에서 출토된 유물들을 한데 모아 만든 향토 박물관인데요. 그냥 지나치기 쉬운 옛 물건들을 하나하나 모으고 기록해온 분이 있어 가능했습니다. 과연 어떤 사연일까요?
그러게요.
여기 유물이 정말 많은데 이걸 다 모으셨다고 들었거든요.
원래 처음에는 제가 박물관을 하려고 모은 것이 아니고 폐교된 학교에다가 향토박물관을 만들자고 군에다가 제의를 하려고 그 당시에 한 500점 정도를 만들어서 군에 기증을 했는데 의회에 상정했다가 이게 진행이 되지 않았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다시 그 기증한 유물을 가져가라고 해가지고 그걸 갖다 이렇게 시골 집에다가 창고식으로 놓다 보니까 그것이 그냥 박물관이 된 겁니다.
네. 3,600여 점의 유물에는 향토학자 이명수 관장의 손길이 배어 있는데요. 도자기부터 전통놀이와 민속 자료까지 종류도 다양합니다. 특히 이 중에서도 눈여겨봐야 할 유물이 있다는데요.
이 유물은 도자기 부적이라고 하거든요.
도자기 부적이요?
우리 세종시에서 도자기를 만들어 가지고 궁궐에 납품할 때 달구지에다가 싣고 가면은 잘 깨지죠.
네. 네.
깨지지 말라고 저런 도자기 부적을 하나씩 넣어놓으면은 도자기가 이제 한양까지 갈 때 덜 깨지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.
아, 안전하게. 네.
이게.
아, 도자기 부적 처음 보네요, 저는 이거.
저 부적을 통해서 도자기가 어떤 경로로 올라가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.
수많은 민속 자료 가운데 이명수 관장이 가장 애정을 쏟고 있는 것은 우리의 전통놀이입니다. 잊혀진 전통놀이를 발굴하고 교육하며 강사도 키워내고 있다는데요. 이번 기회에 저도 하나 배워보겠습니다. 관장님, 이 놀이판은 제가 처음 보는데 정확하게 어떤 놀이예요?
자, 이 놀이는 이름을 쌍육이라고 하거든요.
네.
주사위 두 개를 가지고 노르니까 두 쌍자를 쓰고 주사위를 던졌을 때 66이 나오면은 이길 확률이 크니까 이름을 쌍육 이렇게 적거든요.
네.
이 놀이는 백제시대부터 놀았어요.
오.
고려시대를 거쳐서 조선시대에 왕주실록에 가장 많이 나오는 놀이 중에 하나예요.
아, 그럼 놀이 한번 시작해 볼까요?
예.
쌍육놀이는 정초나 겨울에 많이 했던 주사위 놀이인데요. 두 팀으로 나눠 번갈아가며 주사위를 던지고 상대의 말을 잡아 승부를 가릅니다. 16개의 말을 배치해 전진시키는데 윷놀이와 비슷하면서도 조금씩 다르더라고요. 흥미진진했어요.
재밌을 것 같아요.
하나, 두 개 남았는데 아쉬워요, 아쉬워. 아, 아깝다. 아, 이렇게 놀이에는 졌지만 오늘 쌍육놀이라는 걸 알게 돼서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어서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 올해 명절부터는 꼭 무슨 세계 여행하는 그런 놀이 아니고 또 이거 아니고 <laughs> 쌍육놀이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. 조카들이랑 해도 좋을 것 같아요.